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주 지치고 힘들었던 고등학교 1학년 한국사 학습의 동반자가 되었던, 앞으로도 그리고 그렇게 해드릴 김정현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렸냐면요, 눈 깜짝하니까 벌써 11월이죠. 지금 올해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공부를 제대로 해본 것 같지도 않은데 여러 가지 막 질병과 이런 것 때문에 학교 생활이 순탄치 않았을 텐데, 특히 한국사 같은 학습 과목 같은 경우에는 학교 시험 때 외에는 별로 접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랬는데 벌써 전범위를 다루는 시험을 보다 보니까 내심 좀 당황도 하고 <laughs> 좀 힘들지 않았을까 싶은 마음에 제가 서두에 좀 그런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제가 이미 뭐 연초에 여러분에게 제공해드렸던 여러 가지 수업들이 있으니까요. 아마 그 수업을 이미 만나셨던 분들은 그래도 뭐 이번 시험을 보면서 아, 역시나 괜찮구나, 역시 또 EBS 믿을만 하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또 그렇지 않았더라면 앞으로 여러분이 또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방금 제가 얘기했던 그 강의들을 참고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시험 문제가 조금 쉽진 않았어요. 오히려 고3 선배들이 보는 수능 시험보다도 약간 까다롭다고 느껴질 정도로 약간 선택지 구성이라든가 단원 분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주제도 그렇고요. 조금 종합적으로 나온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그래도 고등학교 1학년 때 공부를 한국사를 했기 때문에 좀 기억이 그래도 좀 생생하게 살아있다면 풀 수 있었겠지만, 요 같은 문제를 고1, 고2 지나서 고3 수능 전에 풀어본다면은 이건 뭐지 싶은 내용들이 좀 들어있을 만큼 약간 지엽적인 문제 들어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지금 본 시험이 수능이 아닙니다. 이 시험 제목은 전국연합학력평가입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올해 한 해 동안 어떻게 공부를 했을까라는 학력 상황을 테스트하는 게 이 시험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잘 보고 못 보고 뭐 등급이 얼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지금 올해 1학년들이 이 정도의 수준이구나라는 걸 판단한 다음에 아마 나라에서는 요에 맞게끔 앞으로 뭐 시험 문제라든가 교육과정을 조정할 생각을 하시겠죠. 뭐 그런 시험이다 생각을 하시고, 아, 이런 내용들이 새롭게 여러분 더구나 고1들이 처음으로 이제 한국사가 개정된 교과서를 공부했기 때문에 새롭게 이렇게 구성이 될 거다라는 걸 공부하시고 앞으로 2학년, 3학년 올라갈 때까지 뭐 저랑 EBS 함께 한다면 충분히 뭐 시험 문제 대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뭐 시험 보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시험에서 여러분이 잘 봤다 못 봤다 이거 너무 따지는 거 아닙니다. 방금 말한 대로 이거 학력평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험을 통해서 아, 이런 내용을 공부할 거야 앞으로. 난 조금 더 부족한 부분이 여기야 라는 거를 체크하는 용도로 활용하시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간단하게 총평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 난이도는 좀 어려웠어요. 평소에 학력평가라든가 뭐 평가원, 고3들의 평가원이나 수능에 비해서도 약간 어려웠기 때문에 제가 중상 정도로 체크해드렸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을 겁니다. 왜 어려웠냐? 첫 번째, 통사형 문제가 많았어요. 통사란 얘기는 그냥 한 시대를 묻는 게 아니라 고대부터 근현대까지 전부 다 좀 꿰고 있어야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라든가 통합형 문제, 주제 통합입니다. 그러니까 정치사 문제인데 자료는 문화사를 준다든가 자료에다가는 경제사를 보여주고서 답으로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섞어낸다든가 이런 식으로 시대별, 주제별 통합 문제가 많았기 때문에 약간 가시적으로는 사회, 경제, 문화사의 비중이 높은 것처럼 보이는 그런 문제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20문제가 나온다면은 정치사 파트가 보통 한 15문제에서 16문제 정도, 사회경제, 문화사가 한 4, 5문제 정도 나오는 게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그래서 정치사가 아무래도 비중이 높을 수밖에 없는 게 좀 이야기 드리고 사회경제 문화 암기를 좀 필요로 하거든요. 뭐 그런 문제들인데 이번 시험은 1번 문제부터 문화사가 팍 들어가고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까지 라는 약간 좀 생각을 뜨아할 정도의 느낌을 가지게 충분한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사회경제 문화사 비중이 높을수록 약간 좀 어렵게 체감 난이도가 어렵게 느껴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런 문제였고요. 두 번째는 선택지가 비슷한 시대의 내용으로 구성된 게 꽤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여태까지 수능이라든가 학평에서는요, 자료에다가 고를 줬다면 답은 조선, 고려, 근대, 막 삼국 이런 게 나왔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는 같은 시대를 내용으로 담고 있는 선택지가 5개 중에 막 3, 4개씩 들어있는 겁니다. 즉 일제강점기를 물어보고 뭐 1번에는 고대가 나왔지만 2, 3, 4번이 전부 다 일제강점기의 내용을 다루고 있는 그런 선지인 거죠. 그럼 약간 이게 세심하게 공부해야 되거든요. 큰 틀에서 임진왜란 그럼 조선 이거만 아는 게 아니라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의 시기를 구별할 수 있느냐, 약간 이 정도의 디테일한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다는 거죠. 어렵게 느껴졌을 것이고, 세 번째는 뭐 당연하게도 이번 시험은 11월 시험이기 때문에 전범위입니다. 그러니까 고대부터 마지막 현대까지 다 나오는 범위이기 때문에 이 전범위를 내용으로 출제 내용으로 삼다 보니까 전체 내용을 통으로 이해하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 이런 것들도 꽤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하나를 봤을 때 그렇게 어렵지 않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만 학교 내신에 비해서는 이런 특징들 때문에 체감 난이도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그런 문제였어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는 당연히 이걸 이제 대비를 해야 되겠죠. 통사에도 대비해야 되고 분야별 통합형도 대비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약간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써야 될 것이고 공부하자라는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원 배분만 한번 말씀을 드리고 바로 문제풀이로 들어갈게요. 전체적으로 고대, 고려, 조선, 근대, 일제시기, 현대시기를 나눠봤을 때 우리 교과서 비중 이미 여러분 때부터는 전근대 대 근현대 비중이 1대 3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역시 보다시피 전근대 파트가 6문제, 근현대 파트가 몇 문제죠? 그러면 <laughs> 14문제가 나왔죠. 좀 20문제가 나왔고요. 그리고 분야별로 봤을 때는 정치사가 역시 비중이 높습니다만 보다시피 사회경제, 문화사. 그리고 제가 이렇게 분류한 것 중에서도 이걸 선택지로 꼽고 있는 것도 꽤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냥 정치가 아니라 정치사면서도 사회경제, 문화를 알아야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통합형 문제를 좀 대비해보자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어차피 단원 구성표라는 건 항상 교과서 비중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단원별로 나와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정치, 사회경제, 문화의 분류를 조금 주목해 보시면 좋겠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됐나요? 자, 이 정도 일단 분류에 대한 내용을 마치고요. 이제 문제를 본격적으로 풀어볼 텐데요. 여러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문제 맞췄다 하고 와 좋아하시고 틀렸다 그러고 싫어하고 이러면 안 돼요. 지금 여러분 고등학생입니다. <laughs> 이러지 마시고요. 문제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뭘 얻어갈 수 있는가를 선택지라든가 단어 하나하나를 주목하시면서 살펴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1번 문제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